Part three 동물생리학 이십오 장 면역계 이백이십이 페이지에 칠십칠 번, 칠십팔 번 문제 하겠습니다. 자, 이 둘 다 다 면역 이상, 면역 결핍 문제고요. 면역 결핍은 뭐 외워서 하는 게 아니라 종류가 너무 다양해가지고 그냥 그때그때 우리 면역학을 다 이해를 한 다음에 아, 여기 이상이 생기면 이렇겠구나 라고 추론하는 형태로 문제를 푸시면 돼요. 그래서 피티에서는 미기출인데 면역학 했던 것들을 다시 한번 되뇌일 수 있으니까 이건 공부를 했으면 좋겠어요. 별표 세 개. 예. 앞에서 요건 하나 했죠. 우리 에이피씨 결손이면 음, 티에이치가 활성화되지 않을 것이다. 그럼 B세포도 활성화되지 않을 것이다. 티씨도 활성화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예, 우리 추론한 거 어, 이런 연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둘 다 칠십칠 번, 칠십팔 번 모두 중증 복합형 면역결핍 증후군이라고 부르는데, 이거는 의학에서 뭐 증후군이라고 부르면 원인은 잘 알 수 없고 되게 다양한 또 형태로 나, 나타날 수 있는 이런 애들을 통칭해서 부르는 겁니다. Severe Combined Immunodeficiency의 약자야. 스키드라고도 부릅니다. 원인은 다양할 수 있는데 면역이 여러 면으로 복잡하게 결핍되어서 나타난다, 이런 말이에요. 예. 여기서 이제 원인이 알려져 있는데 예, 알지 못할 때 그냥 다 스키드라고 부르는 거라고요. 자, 생후 일 개월에 이 생후 육 개월 아이인데 일 개월 때 비씨지 예방접종을 맞았다라고 했는데, 비씨지는 결핵 백신입니다. 결핵 백신. 그러니까 이걸 맞으면 이거에 대한 우리 항체나 면역세포들이 생겨가지고 결핵이 들어왔을 때 방어를 할 수 있는 건데, 음, 첫자 바실러스, 뭐 칼미트, 괴린 뭐 이런 첫자를 따서 붙인 이름이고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 뭐가 문제인지를 그냥 딱 쭉 읽어보면 알 수가 있어요. 이 사람은 이제 엠에이치씨투가 발현되지 않는 게 문제입니다. B세포에서 엠에이치씨투가 발현되지 않는다고 했는데 B세포만 안 되겠어요. 어, 에이피씨와 같은 항원 제시세포들에서 발현이 안 되겠죠. 음, 그럼 우리 어떤 증상이 나타날지 이미 앞에서 공부했죠. 그죠? 어, 흉선 상피세포에서도 흉선 상피세포에도 엠에이치투가 없겠지. 그러면 T세포가 발달할 때 씨디포 에잇 마이너스에서 포 에잇 더블 포지티브가 됐다가 엠에이치씨 원에 결합하는 애는 씨디 에잇 positive 티씨가 되고 엠에이치씨 투에 결합하는 애는 씨디포 positive 티에이치 세포가 돼야 되는데, 이 흉선 상피세포에도 엠에이치투가 발현되지 않기 때문에 씨디포 티에이치 세포가 안 생깁니다. 즉 티에이치 원도 안 생기고 티에이치 투도 안 생긴다고요. 그래서 혈액 내 씨디에잇 T세포는 있으나 씨디포 T세포 수는 매우 적다. 음, 원래 여러분들이 아마 없다라고 하면 되겠지만 실제로는 뭐 아예 없다 하기보다 생물은 뭐 많다 적다 이렇게 보통 시험에 나오니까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티에이치 투도 없으니까 얘가 B세포가 혼자 활성화돼서 항체를 만들 수 있지만 T세포 의존적으로 T세포 dependent하게 항체가 안 만들어질 거니까 혈청 내 존재하는 항체 양이 매우 적었던 거야. 원인은 하나, 엠에이치투가 없다는 게 모든 이 현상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세 번째 이걸 좀 어려워하는데, 예, 말초혈액 단핵세포. 음, 그 혈액에 존재하는 핵을 가진 세포니까 그냥 면역세포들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면역세포들을 비씨지로 재자극한다. 비씨지를 처음에 예방접종 맞았잖아요. 이게 일 차 항원이 노출된 거잖아. 그럼 이 차로 다시 한번 항원을 넣어주면 어떻게 되느냐. 원래 두 번째 들어가면 어떻게 돼? 두 번째 들어가면 이게 다시 에이피씨에 잡아먹어서 어, 비씨지에 대해서 기억 반응, 이 차 면역 반응이 일어나거나 아니면 직접 항원이 붙어서 이 차 면역 반응이 일어나는데, 그런 기억세포들은 티에이치세포가 활성화됐어야, 예방접종 맞았을 때 티에이치가 활성화됐어야 기억세포가 만들어지는데, 기억세포가 만들어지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티에이치세포가 없으니까 그 하위 단계가 일어나지 않는 거야. 그런데 분열 촉진 인자로 자극하면 티에이치는 없다고 했을 때 티씨라고 한번 생각해봐. 티씨. 티씨도 T세포잖아. 얘를 mitogen, mitogen은 세포 분열을 촉진하는 인자거든. 얘를 넣었을 때는 얘는 증식하더라. 이 말은 뭐냐면 이제 분열하는 조건이 되면 분열은 할 수 있는데 항원 제시가 안 돼서 면역 활성화가 안 이뤘다는 말을 그냥 되게 여러 번 반복해서 말을 해주는 겁니다. 자, 기억 지식형 맞죠? 네, 흉선에서 더블 네거티브이다가 더블 포지티브이다가 그 다음에 더블에서 single positive인 씨디포 positive나 A positive가 되는데, 얘는 지금 포 positive만 없고 나머지는 다 있죠. 다 정상, 정상, 정상. 그러니까 씨디포 에이 double positive는 정상적으로 만들어집니다. 음, 여기서 문제는 음, T세포로 항원이 제시되지 않는 엠에이치투가 없어서 티에이치세포로 항원 제시되지 않는 게 이 질병의 문제죠. 음. 자, 동종의 엠에이치세포부터 골수를 이식받아. 음, 골수를 이식받습니다. 골수로부터 다시 T세포가 성숙할 수 있는데 지금 어차피 이 사람의 흉선에는 엠에이치씨투가 없죠. 어, 없기 때문에 양성 선택을 못 받아서 골수를 이식받아도 씨디포 positive T세포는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이식받은 사람의 흉선에는 여전히 엠에이치투가 없어서예요. 흉선에 엠에이치투가 없어서, 즉 양성 선택을 받지 못해서 티에이치세포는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역 니은 답은 사 번이고요. 칠십팔 번. 이 사람도 똑같이 스키드네요. 아, 스키드인데 원인이 다른 스키드예요. 이 사람은 바이러스에 대해 저항을 잘 못한다. 아, 그런 게 뭔가 T, C, 세포성 반응 잘 안 일어나고 있다는 감이 좀 오죠. 바이러스는 세포성 반응을 주로 제거하니까. 항원에 대한 항체 생성은 정상적으로 일어난다. 아, B세포는 정상적으로 반응하겠구나. 이렇게 알 수 있겠죠. 자, 엠에이치씨 원 단백질은 정상적으로 발현되지만 세포 표면에서 발견되지 않고 이 사람의 탭 투 기능은 소실되었다. 자, 요거 이제 면역학의 정상 내용일 때 우리 뭐 배웠냐면 세포 내에 항원이 생겼을 때 세포 내 항원, 단백질. 그 단백질이 proteasome에 의해서 proteasome에 의해서 oligopeptide로 잘리면 얘가 이알막에 있는 수송 단백질인 탭, 음, 탭에 의해서 이알 안으로 들어갑니다. 들어간 다음에 이알 안에서 이 엠에이치씨 원과 결합하게 되면 얘가 세포막으로 이동하게 되죠. 이게 정상이에요, 정상. 근데 이 사람은 뭐가 문제라고? 탭투가 비정상이라고. 담, 그래서 oligopeptide 항원은 만들어졌으나 탭투가 비정상이면 기능을 못하면 항원이 못 들어가. 그럼 엠에이치씨 원은 이알에서 기다리고는 있지만 항원이 오지 않기 때문에 세포막으로 이동할 수 없는 거야. 이게 지금 내가 점점 그렸던 겁니다. 엠에이치씨 원 단백질은 정상적으로 이알에서는 발견되지만 걔가 항원과 결합할 수 없으므로 세포 표면으로 이동하지 않더라라는 거지. 그런 이유가 뭐냐면 탭투가 없어서 음, 세포질에 있던 항원이 이알로 가지 못해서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거죠. 자, 그러면 이것도 옆에 문제랑 비슷하죠. 흉선상피세포에서도 마찬가지로 엠에이치씨 투는 존재하지만 엠에이치씨 원이 없기 때문에 양성 선택으로 티씨 세포가 만들어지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씨디에이트 세포는 만들어지지 않더라. 우리가 흔히 말하는 씨디에이트 세포는 알파 베타 티씨알을 가지는 cytotoxic T세포, 씨디에이트 세포예요. 자, 이것 때문에 제가 수업 시간에 안 했는데 이 감마 델타를 가지는 T세포도 있어요. 핵심, 우리 핵심입니다. 핵심 삼 권 삼백삼십삼 페이지 있는데 우리가 이 흉선 상피세포에서 엠에이치씨 원의 선택을 받는 애들은 어, 다 알파 수용체, 베타 사슬의 티씨알을 가지고 있어요. 음, 랜덤하게 재조합된 이 사슬 중에 엠에이치씨 원과 항원을 인식할 수 있는 데만 살아남게 되는 건데, 예, 이 감마 델타라고 하는 수용체를 가지는 티씨들은 엠에이치씨로 항원 제시받지 않고 양성 선택받지 않고 그냥 직접 그냥 만들어지는 거야. 그래서 얘가 엠에이치씨로 항원 제시받지 않고 그냥 이 감마 델타 수용체로 항원을 인식할 수 있는 아이입니다. 음. 그래서 인지질 같은 것도 단백질뿐만 아니라 인지질 같은 것도 항원으로 인식할 수 있는 이제 다른 그룹의 cytotoxic T세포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알파 베타 사슬을 가지는 애들은 양성 선택 받지 못하기 때문에 혈액 내 존재하는 모든 티씨 세포들은 감마 델타를 가지는 티씨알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원인은 다 하나야. 지금 엠에이치씨가 발현되지 않아서 티씨가 알파 베타 사슬을 가지는 티씨가 안 만들어진다, 이런 말입니다. 음, 니은 알파 베타 티씨알을 가지는 씨디에이트 세포가 없기 때문에 생긴 질병이다. 아, 니은 맞죠? 음. 아까 탭에 대해 설명했어. 탭의 기능이 없기 때문에 세포질에 있던 펩타이드 항원이 소포체로 이동하지 못하는 거 맞죠? 음.
하, 복합적인 문제네. 항원 특이적인 지연성 과민 반응, 즉 delayed type hypersensitivity. 이거는 제사형 과민 반응이죠. 음, 해설에도 나와 있지만 제사형 과민 반응은 티에이치 세포에 의해서 주도되는 반응이 되겠습니다. 음, 해설에 자세히 나와서 한번 읽어보세요. 음, 피트는 안 나올 것 같아서 제가 그냥 자세히는 안 하겠습니다. 제사형 과민 반응은 세포성 반응이다. 지연형 과민 반응이다. Delayed type hypersensitivity라고 한다. 지연성 과민 반응이라고 한다. 세포성 과민 반응. 유일한 세포성 과민 반응이라고 수업 시간에 확인한 것 같아. 근데 이거는 이제 티에이치 세포에서 주도되는 거니까 여기서는 티씨만 문제이기 때문에 티에이치에 의한 반응인 지연형 과민 반응 일어납니다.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모두 맞아요. 답은 칠 번이 되겠습니다. 뭐 얻어갈 거 있고 못 얻어갈 것도 있지만 음, 이 정도는 다시 한번 복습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공부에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아, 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끝.